이번 영상은 비트코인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분석드리기 전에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이렇게 무료 소통방 통해서 그날 그날 이슈하고 뭐 매일 급등할 만한 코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어제 추천주였죠. 아, 스팀코인 드렸고요. 오늘 급등이 좀 나오면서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다 드렸습니다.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라고 제가 실시간으로 올라갈 종목 무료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현재 시각 여덟 시 오십칠 분 삼천육백구십칠만 원 정도 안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 이번에 이렇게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온 이후에 박스를 형성을 한다. 사실 큰 시세나 반대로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지지선, 비트코인 지지선이 어, 중심선 가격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조금 하락 나온다라고 해서 바로 던지기보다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는 현재 기준 삼천사백만 원대, 삼천사백팔십만 원 구간대에 지지선이 있으니까 단기 조정 들어온다라고 해서 겁먹지 마시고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중심선이 깨진다라고 하면 그때는 어, 분명히 어떠한 이슈가 나왔을 거고, 어, 악재가 나왔을 거고, 그 악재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온다, 아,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 요거는 배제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이제 상승이 나와준다, 예상대로 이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와준다. 그리고 나서 볼린저 밴딩 상단선까지 뚫어준다. 비트코인이 사천삼백만 원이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사실 이때 월봉 보셔야 되는데요. 월봉 보시게 되면 처음으로 어, 비트코인 팔천만 원 이후 하락이 계속 나왔고, 처음으로 이 월봉 기준 중심선 가격, 볼린저 밴딩 중심선 가격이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상 불장, 우리가 생각하는 비트코인 팔천만 원 언제 갈까요? 라는 게 이번 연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비트코인 천사십오 개 추가 매입을 했다. 감이 좀 오시나요? 아, 정말 비트코인의 큰 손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지금 코인을 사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 적은 물량도 아닙니다. 약 삼백십오억 정도 되고, 현재 지난달에도 육천사십오 개의 비트코인을 담았다라고 합니다. 자, 비트코인의 큰 손이 움직였다. 감이 좀 오시나요? 사실 어, 투자에 대해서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정말 큰 손들이 움직일 때 따라가야 되고, 큰 손들이 던지게 되면 같이 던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 큰 손이 매수를 했다 힌트를 줬고, 차트상에서도 우상향이 가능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번 진짜 불장 올 수 있습니다. 아, 비트코인 가격 현재 기준 뭐 삼천육백만 원, 칠백만 원, 뭐 사천만 원, 뭐 오천만 원대도 사신 분들 있으시겠지만 이번에 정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 비트 단기 조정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지지를 받게 된다라고 하면 급등이 나올 수 있다. 불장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신 분들 무료 소통방 현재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이슈하고요. 급등할 만한 코인 무료로 저희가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